안녕하세요 여러분, 모키라이프의 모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댕댕이들을 데리고 좀 놀러 나갔다 오려고 해요. 제가 데리고 있는 댕댕이 두 마리고요. 이제 3월에 3살이 되는 슈나우저랑 그 다음에 지금 9개월이 된 엄청나게 큰 30kg에 거의 달하는 골든리트리버 한 마리, 그렇게 저희가 이렇게 두 마리를 데리고 있고요. 굉장히 활동성이 많은 아이들이죠, 둘 다. 그래서 이제 오늘이 주말이에요. 일요일이고 해서 이 둘을 데리고 한번 나들이를 좀 다녀와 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귀여운 아이들을 한번 보실게요. 제가 한번 첼시를 좀 불러볼까요? 첼시야! 첼시! 첼시 온다. <laughs> 첼시야! 첼시야? 엄마랑? 첼시야? 아. <laughs> 이게 지금 아는 거예요. 제가 항상 엄마랑? 첼시랑? 갈까? 이건데 갈까도 까지도 안 가고 그냥 완전 이렇게 지금 엄청 흥분해가지고 첼시가 다시 또 옆에서 엄청 숨을 막 이렇게 호흡을 막 엄청나게 급하게 하면서 지금 옆에서 막 있는데요. 첼시야! 첼시! 첼시! 첼시님! 첼시야, 일로 와봐. 첼시, come here. Hey! 첼시야, 갈까? 첼시! <laughs> 그러면 다른 강아지들하고 좀 같이 놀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제 산책을 할 때는 저희끼리만 하니까. 그래서 요번에 다른 강아지들이 좀 많이 있기를 바라면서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야, 이리 와.
Like a bird on a tree.
어머, 어머, 어머.
I'm just sitting here.
첼시가.
I got time. It's clear to see. From up here, the world seems small. We can sit together. It's so beautiful. You and me, we meant to be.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Sometimes you need to go and take a step back to see the truth around you. From a distance you can tell. You and me wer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You and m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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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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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손 안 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ook at that beautiful dog though. Oh my goodness. 근데 와, 와. 네, 그러니까요. <laughs> 밖에서 막. 우와. 되게 잘생겼다, 오빠. 아. 리오야! 리오야, 그만 짖어. 아. 그럴 것 같아. 어. 댕댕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그 social time to talk more. 어머, 어머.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둘이 잘, <laughs> 둘이 잘 노는 것 같은데, 아빠. 겁 먹어. 긴장했어, 리오. 긴장했어. 응. 저 다리 짧은 거 봐. 다리 짧은 거 봐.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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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우, 더러워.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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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집에 갈까? 언니랑 집에 갈까? 응? 언니랑 집에 갈까? 리오야, be nice. 리오! 리오, no.